이번에는 주니마 덩치부두 넓은 거 걸려라.
균열을 극복하라.
연병 아이씨. 저 큰 맵으로 할게요. 연병알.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아프리카로 넘어오실래요? 이거 뭐 영 아닌데? 업로드 좀만 바꿔놓고요. 됐다. 다시 큰 맵으로 할게요. 저 대고박이 원래 그 저거 아니야? 자석저 토파즈? 그지? 토파즈지? 아, 멍청한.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어. 제한 필요 없거든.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를.
시험에서 살아남을 힘을.
시간이 더 있어요. 아직 안 됩니다. 시간이 더 있어요. 시간이 더 있어요. 죽어.
야, 테테를 안 끼고 있는 느낌이 된다? 공속이 이상한데? 원래 개 패듯이 잘 패거든요, 이게. 이상하게 안 때린다는 느낌이 나는 건 뭘까?
그 악함을 자멸할게.
주니마 덩치는 조금만 더 올려줘도 더, 그죠? 그러니까 마리수를 3마리에서 5마리를 해줘야 돼. 얘는. 소환수 강령하고 조금, 비춰볼 때는,
아직 안 되겠다.
이거 라트마였으면 난리 났지 뭐. 라트마였으면 쿵쿵쿵쿵쿵 하고 끝났지.
시간이 더 필요해.
그런데도 기존에 했던 그 덩치보다는 확연하게 뭐 차이가 납니다.
시간이 더 있어야. 그 시간이 더 자멸할게.
차이 나네요.
아직 안 되겠다. 내 공격이 지금. 시간이 더 있어야. 만화가 필요해.
덩치들아 일로와. 얘를 때려, 얘를. 얘 사생 때리지 말고.
아직 안 되겠다.
말 안 듣는 건 얘나 지금이랑 똑같네요. 덩치도 말 안 듣는 건 얘나 지금 똑같네.
시간이 더 필요해.
그러나 예전보다는 확실하게 딜이 확실하게 차이 나고. 아, 이게 스킬 한 박자 늦어서 들어가네. 벌써 끊겨가지고.
눈동자 밟아주고. 아까도 말했듯이 기존에는 90단을 정도 밀어도 어느 정도 게이지를 쫓아가서 신단을 효과를 받아야 깰 수 있는 그런 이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패치가 되고 지금 테서에서는 그런 느낌보다는 내가 게이지를 밀 수 있는 구간, 신단이 없어도 클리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체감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패치긴 패치네요.
아직 안 되겠.
덩치도 저 뒤에 있어 지금.
시간이 더 있어요. 그 악사를 처멸할
피라냐를 잘 이용해야 되고, 주니마 세트가 그 마나를 소모를 하면 6세트 2500%를 모을 수 있기 때문에 피라냐를 잘 쓰면 돼요.
시간이 더
눈동자하고. 그리고 몹이 어느 정도 모아놨을 때 소환을 다시 덩치를 재소환을 해주면 되고, 이렇게 덩치 안에다 넣어주고 마나 뿌려주고,
아직 안 되겠. 죽음.
광피 효과를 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그 대신에 덩치 소환을 해주고 죽으면 기다려요. 엄청 오래 기다려요. 쿨이 길어가지고. 근데 기존하고는 그죠? 확실하게 무난하게 좀 할 수 있는. 라트마하고 비교해봤을 때는 제가 라트마가 시즌이 지금 1300이잖아요. 라트마가 훨씬 위네요. 훨씬 위에, 훨씬. 네, 라트마를 해봤잖아요. 라트마가 지금 덩치보드보다는 훨씬 더 위에요. 위에. 라트마 훨씬 더 좋아요. 내가 아마 라트마가 좀 4,000원짜리로 라트마를 하고 있으면은 이 똑같은 단수로 한다면 아마 7분, 6분 컷?
죽음.
그 정도 단수로 나올 것 같아요. 눈동자 밟아주고 근데 뭐 이제 이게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맵 차이가 조금 어느 정도는 견제를 해줘야 돼요. 어차피 높은 단수들은
시간이 더 있어요.
맵을 어차피 리방해가지고 좋은 맵으로, 넓은 맵으로 이런 썩숲이나 이런 데서 다 기갱이 되기 때문에 똑같이 덩치부도도 좋은 맵에서 몹이 많으면 덩치의 효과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런 거 어느 정도 감안을 해서 생각을 해주면 좋고.
제대로
근데 그렇게 라트마하고는 별 크게 차이 나지는 않고 약간적으로 점수를 더 준다면 보다 더 좋죠.
시간이 더 아직 안 되겠습니다. 진정한 일이죠.
큰 맵 나오면 뭐 여지가 없겠는데. 그리고 강인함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굉장히 올랐는데.
시간이 더 제대로 내 시간이 더 있어요.
그리고 주니마가 이게 그 피해 감소가 오상조 그 개체수에 따라서 피해 감소가 많이 올라가가지고
아직 안 되겠.
덩치 하나가 빠져 있어가지고 딜을 안 되네. 덩치가 저렇게 흩어져서 지랄이에요. 내가 부대를 지정해주면, 그러니까 이 덩치가 쿨이 조금 빨라지면은 부대를 계속 지정해줄 수 있는데, 라트마처럼 해골지배자처럼 그런 게 조금 차이면 차이예요. 그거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뭐 이거를 해준다고 해서 딜이 막 크게 막 올라가고 막 그런 부분은 아니고 조금 더 효율성 있게 기동성이 조금 높아지면 좋다 이거죠, 그죠?
진실은 너희 치료받아야. 시간이 더 있어요. 회복되어.
누르고 한 2초 있다 날아가는데, 씨. 훈련 걸음이 누르고 한 2초 있다 돼. 젠지. 렉이 엄청 걸리네.
제대로
렉이 엄청 나네. 이러니 아까씨 울려 하나 하니까 툭툭툭 끊겨가지고 막.
시간이 더 필요. 시간이 더 있어야. 시간이 더 필요. 정령들이 날 돕는
훈령들이 날 돕는
균열 수호자가 널 발견해.
균열 수호자가 널 발견했다. 야, 뭔 신단이 그지같이 한 개도 안 나왔대?
아직 안
방어 하나 나왔나? 집중하고?
시간이 더 필요.
무난하게, 덩치가 그래도 꾸준하게 계속 넣어주고. 아니, 나 그 템을 왜 먹지? 버릇돼가지고. <laughs>
내 이름은 우르시. 오래 먼 과거에 혹시 품질 좋은 내가 너를 도울 수 있을지.
시즌 기존의 전례상은 아직 2개월 남았죠. 한 달 뺏기, 한 달도 안 지났어요, 유민이. 한 달도 안 됐어요. 지금 4주차예요, 4주차 시즌이요. 20일 들어있으니까. 맞죠? 지금 며칠에? 19일이니까, 예. 한 달도 안 됐네요. 4주차, 지금 4주차예요. 근데 거의 한 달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 기존의 시즌이 원래 끝나는 시점이 약 75일에서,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75일이 맞나?
72일에서 78일 그 사이 같아요. 그 사이에 두 달 조금 그 기간에 시즌이 끝났고요. 그리고 한 2주 정도 이렇게 쉬었다가 바로 다음 시즌 그렇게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약 두 달 남았다고 이제 보시면 되는 거지. 시즌이 끝나려고 하면은 8월 20일, 9월 20일, 10월 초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10월 초가 돼야지 다음 시즌이 그때 열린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전례상 날짜가 그렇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번 그 PTR 2.61이 조금 빨리 열렸어요.
속이 좀 이상해.
테섭이 굉장히 빨리 열렸어요.
식사하는 걸 또 까먹으신 거 아닙니까?
테섭이 굉장히 좀 빨리 열렸고, 거기에 비춰져 볼 때 최단기간으로 끝났던 시즌이 있었거든요.
그건 아니지. 사실 하루 먹을 분량을 그냥 한 끼에 몰아먹기로 작정했어. 그래서 더는 먹을 수 없을 때까지 먹었다.
그때가 58일인가 62일인가 그런 것 같은데 저도 정확히 모르는데 그 근처일 거예요.
아, 그럼 너무 많이 드신 것 같네요.
시즌이 최고 빨리 끝난 시점이 있었어요.
필멸자로 산다는 건 참 복잡하고.
역대 딱 한 번. 그때랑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블리즈컨에 맞춰가지고 조금 일정을 당길 수도 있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지난 시즌에 강령술사 출시를 늦춰지면서 약 한 달 동안 본섭에 있었었거든요. 그거를 예상을 비춰볼 때는 그 시일을 조정을 자기네 본인들이 계획하고 했던 그 시일의 기간이 지금 맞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조정을 좀 하려고 하면은 다음 시즌이 바로 끝나고 일주일 있다가 바로 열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번 11시즌이 약 60일 정도에서 마무리 될 수도 있고, 변칙수의 약간의 그 전례상으로 볼 때는 그런 게 조금 있어요. 그냥 참고만 해요. 참고만. 알았죠? 원래 끝나는 시일은 10월 초에 시작이 되는구나. 그리고 조금 일찍 끝날 수도 있겠구나 라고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알았죠? 제가 예전 시즌 옛날부터 이거를 해와가지고 전래에 따라왔던 그 종합적인 걸로 제 예상을, 제 생각을 말씀해 드린 거니까 확정은 아니에요. 알았죠? 그 덩치가 최고 저거고, 그 다음에 그 아라키르 바쿨리 그 불박지 테스팅은 4인 팟이 조금 더 해야지만 더 가능할 것 같고, 아직은 테섭에서 지금 4인 파티할 그 멤버가 아직 없어가지고, 불박지인가요? 불박지겠지? 미친 거 아니야 얘네? 테섭이어가지고 왜 혼공을 테스팅하고 있어? 미쳤어? 바보야? 하려면 불박지를 해야지. 이 집도 그러네? 시간이 남아 도나? 왜 테스팅하는 거야 테섭에서? 혼공 올린 것도 없는데.
불박지로. 그래, 얘네처럼 불박지로 테스팅을 해야지. 바보 새끼들아. 얼마나 좋아 이거. 똑똑하고. 테섭에 기록갱신 올릴 거라고. 씨. 아, 드릅한 녀석들. 불박지가 지금 그 바콜리가 지금 이어지심 또 뭐야? 200, 기존 200에서 바콜리가 300까지 올라갔죠? 맞아요. 기존에 200%에서 300%까지 올라갔어요. 그래, 그의 100% 올라간 그 증댐하고, 그 다음에 그 부두술사 그 세트템 지옥리하고, 그 다음에 비치하고 세트템 상승한 그 구간 보시면 될 것 같고, 비치가 아가작 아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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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작 아가작 <laughs> 소환스 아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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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작. 그래 그래 알았어, 조용히 해봐. 형 이거 해야 되니까 조용히 해봐. 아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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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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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 바꾸자 바꾸자 바꾸자. 뭘 바꿔 이 새끼들아. 자, 그렇게 하고 비치까지 해줄까요? 주님하는 요렇게 덩치부도 이렇게 더 참고하시고, 알았죠? 비치부도 이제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올려드릴게요.